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움과 동시에 실제 사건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1995년 5월 17일 티베트 출신의 한 남자아이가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졌죠. 아이는 간 6살 된 게둔 초에키 니마입니다. 보통 아이가 사라지면 경찰에 신고를 하고 신속히 수사가 진행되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을 오히려 쉬쉬했는데요. 반면에 한편에서는 기필코 이 아이를 찾아야 한다면서 아주 상반된 모습을 보였죠. 게둔 초에키 니마. 이 아이는 분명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히말라야 산맥 아래 종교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곳은 바로 중국 남서부에 위치한 티벳입니다. 티벳은 중국과는 전혀 다른 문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청나라 때 편입이 된 이래 지금까지 중국과 같은 나라로 묶여 있죠. 티벳 사람들은 중국 정부에서 벗어나고자 끊임없이 독립을 요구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티벳에도 대한민국의 임시정부처럼 자국의 독립을 위해 일하는 티벳 망명정부가 있는데 현재는 인도의 다람살라 지역으로 옮겨가 있죠. 그리고 이들을 이끄는 지도자가 바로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그 이름 달라이 라마입니다. 달라이 라마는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몽골어로 큰 바다를 뜻하는 달라이, 그리고 스승을 뜻하는 라마가 합쳐진 고유명사예요. 그는 티베트인들의 정신적 지주이자 통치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종교적인 국왕과도 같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걸 단순하게 국왕이라고 이해하긴 좀 힘든 게 달라이라마는 티벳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특히나 불교를 믿는 이들에게는 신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예전에 토미에서도 다룬 적이 있죠. 일단 달라이라마는 죽어서 육체가 소멸되더라도 반드시 환생한다고 믿어집니다. 불교의 가장 핵심 사상인 윤회를 뜻하죠. 그래서 달라이라마의 후계자는 그 전때의 달라이라마가 사망한 후에야 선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대 달라이라마가 사망하셨어요. 그럼 이후에 이 죽은 이가 환생한 꼬마 아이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아이를 찾아서 5대 달라이라마로 선정하는 방식을 아주 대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달라이라마는 14대. 그는 13대 달라이라마가 사망한 이후 2년 만인 1935년 티벳에서, 사실 그는 티벳의 아무드 지방에서 한 농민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네, 환생자 수색대가 어떻게 어떻게 하다 그 아이를 찾아냈고 선대 달라이라마만, 그러니까 13대 달라이라마만 알고 있는 어떤 질문에 그가 답을 하게 되면서 아, 이 아이가 전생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증명해내게 되죠. 그렇게 환생자로 인정받고 14대 통치자가 된 겁니다.
이렇게 원칙적으로는 종교적 지도자인 달라이라마가 정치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조금 과거로 넘어가서 1951년 5월에 티벳과 중국이 몇 차례의 협상 끝에 이 티벳이 중국의 영토이다, 이걸 인정해라 라는 걸 협상을 하게 돼요. 대신에 달라이라마의 자치권, 우리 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 라는 걸 보장한다는 타협을 이끌어냅니다. 그런데 14대 달라이라마는 중국 정부에 강하게 저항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몸을 피해서 인도로 망명한 상태인 거죠. 자, 그런데 티벳에는 사실 달라이라마만큼 중요한 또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서열 2위의 종교적, 정신적 지주라고 할 수 있는 바로 판첸라마. 이 사진은 지난 1939년부터 1989년까지 10대 판첸라마의 실제 모습입니다. 그는 달라이라마와는 다르게 세속적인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중요한 인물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판첸라마가 선대 달라이라마의 환생자를 찾아내는 이런 아주 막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 제가 환생자 수색대 이야기를 잠깐 했었는데요. 그 환생자 아이를 찾아내는 이 수색대의 대장격이 바로 판첸라마라는 겁니다. 좀 살펴보면 판첸라마의 말 한마디로 얘가 달라이라마의 환생자다라고 결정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한이 크죠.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판첸라마 역시 달라이라마처럼 환생으로 임명이 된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판첸라마가 사망하고 나서 누가 다시 어떤 꼬마 아이로 태어난지 어떻게 아냐? 그걸 결정하는 게 바로 달라이라마입니다. 즉 달라이라마와 판첸라마가 번갈아 가면서 서로의 환생자를 찾는 역할인 거죠. 정말 티벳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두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난 1995년 10대 판첸라마가 사망했죠. 그리고 6년 만에 6살이라는 나이로 11대 판첸라마로 임명된 남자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현재 실종 상태인 게둔 초에키 니마. 게둔은 판첸라마 자리에 오른 지 3일 만에 종적을 감췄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10대 판첸라마가 생존해 있던 시간을 거슬러서 올라가면 일단 1959년에 달라이라마는 이미 인도로 망명을 했어요. 그런데 10대 판첸라마는 티벳에 남기로 결정을 하죠. 그 결정에 대한 배경은 어쩌면 중국 정부와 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겠다라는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계속해서 티벳의 승려들을 탄압했고 그 티벳에 남아있는 유산들을 다 파괴해버려요. 그 상황이 점점 거세지니까 보다 못한 이 중국에 남아있던 판첸 라마가 마오쩌둥에게 이 탄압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고 우려하는 입장을 표명합니다. 근데 마오쩌둥에게 이건 정치적 반항이라고 해석된 거죠. 그래서 분노한 마오쩌둥이 판첸라마 네가 중국을 비판하는 연설을 하지 않았냐 하면서 바로 체포해버립니다. 이후 감옥에서 13년간 고문과 학대를 당했고요. 겨우 출소를 한 후에 판첸라마는 그래요, 우리가 사회주의와 중국 국민을 위해 노력을 하겠다라고 어쩔 수 없이 선언할 수밖에 없었죠. 이런 상황은 중국 정부가 티벳의 지도자를 포섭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1989년에 이 10대 판첸라마가 세상을 떠나면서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했어요. 원래대로라면 판첸라마가 사망하고 그의 환생자를 달라이 라마가 찾아야 하죠. 그리고 선포를 해야 하고요. 근데 그가 인도에 망명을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환생자 수색이 더뎌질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중국이 방해 공작을 펼치게 되면서 무려 환생자 아이를 찾는데 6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려요. 그러던 1995년 4월입니다. 티벳의 최대 사원 중 하나인 타쉬롱포 사원이 기나긴 수색 끝에 마침내 판첸라마 환생자를 찾아내는데요. 그가 바로 게둔 초에키 니마였죠. 달라이 라마 또한 인도에서 이 소식을 듣고 다음 달 5월에 바로 그를 공식적인 11대 판첸라마로 인정하고 선포합니다. 다 해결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티벳을 눈엣가시로 생각하던 중국은 이제 그때의 권력자가 장쩌민인데, 아니 또 다른 권력자가 탄생하는 걸 볼 수 없잖아요. 그러더니 갑자기 달라이 라마가 어떻게 우리와 상의도 없이 이런 중대 발표를 할 수 있냐 하면서 맹렬하게 비판합니다. 이건 정치적으로 중국을 무시한 행위고 불교 자체를 배신했다고 막 분노를 해요. 그렇게 억지 주장의 끝을 달리더니 마침내 이렇게 공표하죠. 역사와 종교적인 규칙과 절차를 이렇게 다 무시하고 달라이 라마 마음대로 했기 때문에 이건 다 무효다. 환생을 인정할 수 있는 권리는 중국 정부에 있다. 그리고 1995년 5월 17일 6살 아이 판첸라마로 임명된 게둔이 사라집니다. 일가족과 모두 함께요. 그러니까 이 정치 세력이 싫어서 부모가 아이를 데리고 어디로 간 게 아니라 중국 정부에 의해서 이뤄진 역대급 일가족 납치 사건이었죠. 그런데 중국 정부가 이렇게까지 임명과 이런 거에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요? 뻔합니다. 판첸라마를 자신들의 품으로 만든다면 14대 달라이 라마 이후의 달라이 라마를 역시 자신들의 입맛대로 지정할 수 있죠. 이후에 자연스럽게 티벳 사람들을 통제하고 자신의 국가로 흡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게둔과 일가족이 순식간에 사라지고 나서 중국이요, 아주 뻔뻔하게도 공산당원의 자녀 중 한 명을 자, 이 사람이 이제 11대 판첸라마예요 하고 마음대로 공표해버리죠. 새롭게 임명된 판첸라마는 기알첸 노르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그가 성인이 된 모습인데요. 결코 티벳 국민들에게 진정한 판첸라마로 인정을 받을 수 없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그는 판첸라마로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중국과는 우호적인 관계죠. 그리고 이젠 중국 인민정치위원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납치된 소년과 가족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을 정도면 전 세계가 알고 있다는 건데 여기에 어떻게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될까요? 이 모든 의심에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하던 중국 정부는 게둔은 그냥 잘 살고 있다 라는 소식만 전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인권단체들은 믿지 못하겠다면서 심지어 아이가 이미 목숨을 잃은 건 아니냐라고 강하게 추측했죠. 정말 이 게둔이라는 한 아이의 실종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중국과 티벳 간의 세력 싸움을 넘어서 전 세계적인 인권 문제로까지 번졌으니까요. 실제로 지난 2007년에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실종된 지 12년 만에 게둔 도대체 어디냐 하면서 행방을 추궁하게 돼요. 근데 이때 마침 중국이 마치 예상이라도 한 듯 이렇게 근황을 털어놓죠. 아, 게둔은 아주 평범하게 살고 있다. 키가 165cm로 자랐다. 건강이 양호하고 중국 문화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 최근에는 서예에 흥미가 생긴 듯하다. 게둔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역시 모두 번듯한 직장에서 좋은 보수를 받고 있다라고 전했는데요. 물론 진실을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그러던 지난 2015년에 중국 관계자들이 게둔 초에키니마 실종의 20주년 명목하에 또 한 번 그의 근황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그는 대학 입학시험을 통과했고 직업까지 갖고 있다는 꽤나 구체적인 내용이었죠. 믿을 수 있을까요? 티벳 언론이 여기에 즉각 아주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아니, 그 11대 판첸라마 이 게둔이 사라진 이후에 이 아이를 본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고 소식을 제대로 들은 사람도 없는데 정말 이건 아이가 그냥 세상에서 사라진 거랑 마찬가지다. 그 아이에 대해서 정확히 밝혀라 하지만 중국 정부는 뻔뻔합니다. 이렇게 둘 사이에 날이 새우던 중에 이걸 보다 못한 미국에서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 폼페이오 장관이 작년 2020년에 판첸라마 문제를 공식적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서 중국을 압박했죠. 그러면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 미국과 여러 단체가 합심을 해서 게둔의 성인이 된 초상화를 공개하기도 합니다.
자, 이 모습은 11대 판첸라마가 살아있다라는 가정하에 그 나이에 맞게 변화한 외모를 예상한 초상화입니다. 이런 것까지 만들어진다고요? 이렇게까지 전 세계인들의 관심과 의심, 압박 속에서도 중국은 여전히 입을 다물고 있어요. 한편 14대 달라이 라마는 지금까지도 이 중국이 인정한 11대 판첸라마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오로지 6살 게둔 그 아이만이 진짜 판첸라마다라는 입장을 발표했죠. 근데 만약에 끝까지 이 아이가 발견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건 중국의 계략대로 되겠죠. 그래서 달라이 라마가 엄청난 선언을 하게 돼요. 이제 나를 끝으로 더 이상 달라이 라마 환생자는 나타나지 않을 거다라는 선언이었죠. 중국의 입맛대로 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근데 티벳은 이게 전통적으로 고수되고 있는데요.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대로 달라이 라마가 사라지면 사실 중국 정부가 오히려 더 좋아할 수도 있어요. 서열 2위 판첸 라마를 이용해서 티벳을 지배할 수도 있고, 그러면 티벳 불교 자체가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릴 수 있는 위기에 처하게 되죠. 자, 한 공산주의 국가가 개입한 6살 아이 실종 사건. 중국의 이 무자비함 속에 티벳 국민들은 실종된 지 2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게둔 초에키 니마를 제발 돌려달라고 항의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게둔은 중국의 주장처럼 평범한 청년으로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아무도 모르는 어떤 외딴 섬이나 수용소에 갇혀 있는 건 아닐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이미 흔적도 없이 살해당한 건 아닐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